휴림로봇 오늘 다시 한번 주가 급락이 나오지만 우리 시청자님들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날이죠. 휴림로봇 투자 위험 해지에 대한 최초 판단일이 오늘 돌아옴과 동시에 연일 주가 급락 상승이 나오지 못해서 일, 이, 삼 모든 사항이 해당되지 않아서 내일이면 투자 위험 딱지가 없어집니다. 그렇지만 모든 게 끝난 게 아니죠. 투자 위험이 없어졌다. 투자 경고 딱지와 함께 다시 한번 상승에 대한 제한은 걸리지만 내일부터 십 거래일이라는, 그리고 십오 일 오 일 전 종가에 대한 상승 기준이 높아진 시점에서 투자 경고 딱지와 함께 다시 한번 주가 급등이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렇지만 우리 시청자님들 이제부터 주가 급등 정말 빠르게 상승이 나올 수 있지만 이만 육천육백 원 이 고점을 뚫는 그 자리에서 우리가 한 번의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된다. 김과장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연이은 로봇이라는 테마와 함께 휴림로봇 주가 빠른 상승은 만들어냈지만 우리가 정말 기대감보다는 이제 매도 타점과 함께 휴림로봇을 정말 안전하게 빠져나가야 되는 그 중점을 둬야 되는 중요한 시기. 이제부터 김과장이 상승 어떤 식으로 나오고 우리가 무슨 신호와 함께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영상에 정말 중요한 정보 많이 가져왔으니 오늘 영상은 꼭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내일부터 투자 경고와 함께 찾아오는 변동성 잘 대응하면서 고점에서의 매도 타점 확실히 잡아서 안전하게 휴림로봇 빠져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할 텐데 그 전에 김과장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님들 투자 위험이 풀리고 투자 경고가 넘어가는 그 시점에서 이제부터 종가에 대한 상승률 바뀌게 되는데 내일 그 기준 이월 육일 기준으로 투자 경고 해지에 대한 종가 기준을 한번 보게 되면 일월 삼십일 기준으로는 만 사천칠백사십 원, 이만 삼천오백팔십사 원까지 주가 상승이 나올 수 있고 십사 일 백 퍼센트 상승률 기준으로 봤을 때 이만 오천육백이십 원, 그리고 십오 일 최고 종가 기준을 봤을 때는 이날이죠. 일월 이십일 이만 천오백 원까지 결국 종가에 대한 투자 경고 기간에도 이만 삼천 원, 이만 천오백 원까지 주가 상승을 만들어도 투자 경고가 풀린다. 자, 그렇지만 내일 삼십 퍼센트 상한가가 나와도 만 칠천 원 그 이상 주가 상승이 나올 수 없기 때문에 연일 주가 상승이 나오게 된다. 우리 기대감에 이제는 매수 버튼 누르면 안 되겠죠. 그 이유 중에 하나, 휴림로봇이 연이은 전환사채 빠른 매각과 함께 대주주도 매도를 하는 이 시점, 휴림로봇은 이제는 정말 외인들 잡고 있는 물량을 던지기 위해 마지막 상승을 준비하겠죠. 외인들 지금 칠 퍼센트의 휴림로봇 보유 비중을 가지고 있지만 지금 주가 하락이 났던 그 자리 이만 육천육백 원 고점을 찍으면서 이십팔 퍼센트의 하락이 났던 이 자리에서 개인들 매수세가 새롭게 들어오는 고점과 주가 하락이라는 이 불안한 장에서 연이은 매수세가 들어오는 개인들이 매도를 한다. 정말 외인들 다시 한번 손쉽게 매수하는 그 흐름 속에서 개인들 본전 심리와 함께 주가 상승이 나오면 빠르게 물량을 던지겠죠.
그만큼 지금 이 자리는 개인들 불안감에 극에 달한 자리에서 끝없는 물타기와 함께 주가 상승이 나오게 되면은 매도하는 물량을 쏟아내면서 외인들 다시 한번 고점을 높인다. 그러면서 지금 우리가 정말 조심을 해야 되는 거, 외인들이 정말 휴림로봇 이 종목 하나만 보고 주가 상승을 만드냐? 아니죠. 지금 이 자리에서 외인들이 노리는 거, 주가를 빠르게 상승시킬 수 있는 공매도 파산이 눈앞에 다가왔죠. 지금의 휴림로봇 주가가 빠졌지만 공매도들 평단가를 한번 보게 되면 사천삼백칠십이 원, 그리고 지금의 주가 만 사천삼백이십 원, 어제 기준으로 봤을 때 이백이십팔 퍼센트의 정말 큰 손해를 보고 있죠. 그러면서 주가가 빠졌던 그 자리에서 공매도들이 한 번에 커버를 치는 숏커버가 발생했고, 지금의 자리 주가가 조금이라도 움직이는 그 자리에서는 대차 물량을 서둘러 정리하는, 지금 주가가 한번 튀어오른다. 공매도들 정말 빠른 손해와 함께 파산 일어나겠죠. 그런데 그 파산 이미 이백이십팔 퍼센트 그 손해율 속에서 서둘러서 물량 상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십 거래일 기준으로 증권사별 매매 동향을 보게 되면 고점부터 하락이 이뤄졌던 이 자리에서도 공매도들 손해율이 감소가 됐는데도 빠른 물량 정리 들어갔죠. 자, 이 증권사별 뭔가 수상한 애들 분명 눈에 띄게 보이시죠? 한국투자증권, 그리고 미래에셋, 삼성, 그리고 신한투자, 공매도들, 심지어 검은머리 외국인들이 이용하는 이 창구에서 매수 매도 물량이 연이어서 터지고 매도 물량이 그 매수를 뛰어넘는다. 이거 개인들이 저점에서 주가 하락이 일어나는 자리에서 매수 매도를 진행한 건가요? 아니죠. 공매도들 파산과 함께 이뤄지는 물량 정리에서 발생되는 매수 물량, 공매도 물량을 상환할 때 매수와 그 물량을 시장에 던지는 매도 물량, 숏커버링 연이어서 지금 이백이십팔 퍼센트 손해율에서 터지고 있는 상황에서 다시 한번 주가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은 공매도들 더 큰 손해와 함께 이 매수 매도 물량이 더 증가를 하는 숏스퀴즈가 터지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주가 흐름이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냐? 개인들, 외인들이 한 번만 주가 상승을 만들어줘도 본전 심리에 매도 물량을 던지겠죠. 그런데 공매도 세력들은 공매도 물량을 손해와 함께 상환할 때 개인들이 던지는 물량, 주가가 상승 구간에 매수를 한다. 그러다가 장중 변동성과 함께 하락이 나오는 그 자리에서 매도 물량과 함께 공매도들이 매도하는 걸 외인들이 다시 한번 흡수하는 시장의 유동성이 굉장히 커지는 매수 매도 물량, 거래량이 연이어서 터지면서 주가가 빠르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결국 외인들 지금 이 자리에서 시장에서 풀리는 물량, 공매도 파산, 그리고 개인들이 던지는 물량을 흡수하면서 다시 한번 십이 퍼센트까지 물량을 끌어모은다. 자, 보유 비중이 주가 위에 다시 한번 자리 잡음으로써 주가 컨트롤 가능한 물량 확보 끝나고 다시 한번 이만 육천육백 원 이 자리에서 매도 물량을 개인들에게 넘기는 조정과 함께 투자 경고가 풀리는 그 시점에서 주가 조정 조금만 주게 되면은 개인들 이 물량 받아낼 수밖에 없는 추격 매수 심리 다시 발동하잖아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내가 매도를 안 했다? 다시 한번 고점 뚫을 수 있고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는데 아쉬움에 이 자리 조정이 나오면은 아직 상승 다시 남았다. 투자 주의 풀리면은 더 큰 상승이 시작될 거다. 그 기대감에 외인들이 던지는 물량 정말 손쉽게 받아내겠죠. 그렇다는 건 우리 시청자님들 지금 주가 반등이 나오고 그 외국인 수급이 다시 돌아오는 그 자리에서 내가 고점의 평단가를 유지하고 있다. 주가 상승 외인들 수급과 함께 나오는 이 자리에서 우리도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을 잡아내고 평단가 낮춰야죠. 내가 이만 육천육백 원 혹은 이만 원대 고점에서 평단가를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주가가 여기까지 안 가고 하락과 함께 폭락으로 이어지는 그 손해율 감소할 때가 아니고 주가 상승 투자 경고 구간 중에 외인들이 물량을 끌어모으는 그 시점에서는 우리 다시 한번의 매수 타점을 잡아야겠죠. 자, 그렇지만 내가 이 불안감이 커지는 주가 흐름 속에서 매수 매도 타점 정확히 수급에 의한 타점을 못 잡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김 과장이 번호 하나 띄워드릴게요. 공일공 사구공삼 사육일구로 휴림 두 글자 문자 주시는 분들은 김 과장이 문자 확인 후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는 구독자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휴림로봇 김과장 정말 구독자분들과 함께 저점에서부터 매수매도 타점 잡아가면서 정말 대응 열심히 하면서 수익 만들고 있는데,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수매도 타점을 잡았던 그 자리 한번 보게 되면은 이 화면 속 휴림로봇 차트 속 주가 상승 전에는 언제나 매수 신호와 함께 물량을 끌어모으고 주가가 빠지는 그 자리에서 매도 신호와 함께 타점을 잡고 차익 실현을 했죠. 근데 이 자리에서 매도 신호가 안 떴다? 이 프로그램도 백 퍼센트 맞지는 않죠. 이상수급 갑작스럽게 주가 급락이 나오는 이 자리에서는 매도 신호가 안 떴다? 김과장 구독자방에서 이 자리는 제 판단하에 수급이 바뀌는 그 자리에서는 매도 타점을 잡아서 이 하락을 피했죠. 그런데 이 신호 언제나 매도 이후에 매수 신호가 뜨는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수급 이상이 발생되는 그 자리 매수 신호가 뜨면서 주가 상승을 알리는 외인들 수급이 돌아오는 그 자리에서 매수 신호가 뜰 겁니다. 자, 지금의 자리에서 내가 평단가가 높다, 본전 심리에 매도 생각밖에 없다. 그렇지만 이 평단가가 안 오면 어쩌지 불안감에 내가 어떤 식의 대응을 할지 모르겠다. 이제부터 휴림로봇 반등이 시작되는 그 자리 매수 신호와 함께 평단가 관리 그리고 고점에서의 김과장과 함께 매도 타점 잡으실 분들은 위에 번호로 휴림이라고 두 글자 문자 주시면은 김과장이 구독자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면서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수급이 바뀌는 그 자리에서 타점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김 과장이 지금 자리 한 번의 상승 이후 개인들이 달려들 수밖에 없다 말씀드리는 게, 이미 개인들 이 자리에서 상승이 나오면 앞에서 뭐라 그랬죠?
투자 경고 구간 풀리는 십 거래일 뒤 상승에 대한 기준이 잡히는 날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다. 내가 이만 육천육백 원을 다시 한번 뚫게 되면은 수익을 놓쳤다. 추격 매수 심리 극에 달하는 조정 구간 매수세 들어오겠죠. 그러면서 이 십 거래일 투자 경고가 풀렸다. 그러면은 휴림로봇 뭐가 거래가 재개되죠? 투자 주의와 함께 신용 거래가 재개가 되는데 지금 신용 물량 잠깐 한번 보게 되면은 바닥권이죠. 투자 위험과 함께 주가가 빠졌던 그 자리 매수 불가능하기 때문에 버티던 개인들이 레버리지를 정리를 했다. 그런데 여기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온다. 신용 물량 빠르게 증가할 수밖에 없겠죠. 좀 이런 이야기 하면 안 되는데 지금의 개인 투자자들 정말 광기에 사로잡혀 있는 코스피 오천, 코스닥의 천시대가 열렸죠. 지금 코스피 오천 시대와 함께 비투가 사상 최대 삼십조 원이라는 이 레버리지를 땡겨오는 신용거래가 증가를 하고 있다. 그런데 휴림로봇이 투자 위험이 풀리고 다시 고점자리 상승이 나오는 그 돌파 시도가 나왔다. 기대감에 이제는 휴림로봇도 바닥권에 있는 신용물량 레버리지를 땡겨오면서 외인들이 이 자리 조정을 주는 구간 매수와 함께 주가 상승이 다시 한번 나오게 되면은 외인들 던지는 물량 플러스 신용 물량까지 땡겨오면서 고점을 뚫는 상승 구간 다시 한번 만들어낼 수 있는 개인들 수급이 다시 돌아올 거라는 겁니다. 자, 결국 지금의 자리 우리가 불안감에 고점을 뚫는 혹은 내 매수가가 돌아오는 그 자리에서 매도 물량을 쏟아내는 게 아니고 이 자리는 결국 투자 주의로 내려가는 그 시점에서 신용 거래가 재개가 된다. 개인들 다시 한번 신용, 레버리지 그리고 추격 매수와 함께 마지막 상승 그 자리에서 외인들이 지금 손쉽게 확보한 물량을 쏟아내는 마지막 매도 타점이 될 수 있는 불안한 자리에서 우리 시청자분들 지금 내가 수익이 돌아왔다 본전 심리의 매도가 아닌 기다리고 힘들었던 만큼 보상을 받아야 되는 그 수익 마지막으로 잡아야 되는 중요한 자리에서 혼자 감정적으로 대응하시지 마시고 이제는 위에 번호로 휴림이라고 두 글자 문자 주셔서 김 과장과 함께 구독자방에서 매수매도 타점 수급에 의한 그 자리에서 전략적인 대응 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의 휴림로봇 내가 기다리면서 수익을 못 봤다. 굉장히 아쉬운 분들 많으시죠. 김 과장 오늘 구독자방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이 구독자분들에게 전달해드렸던 프로그램 매수매도 타점 잡는 자료 전달과 함께 세팅 도움드릴 거거든요. 이 프로그램이 굉장히 매수매도 타점 잘 잡는다. 심지어 거래량이 정말 안정적으로 변하는 그 자리 기가 막히게 잡는데 삼성전자 우리나라 대국민 주식이죠. 그런데 언제나 삼성전자로 수익을 못 보는 개인들 주위에 삼성전자로 수익 봤다 들어보신 분들 계세요? 저는 못 봤거든요. 그런데 김과장 구독자방에 함께 하시는 분들 이 프로그램 매수매도 타점으로 작년부터 정말 바닥권 자리 주가 상승이 나오기 전 바닥에서는 매수 타점을 잡고 주가 하락이 나오는 그 자리에서는 어김없이 매도 타점과 함께 다시 반등이 나오는 자리 매수 잡아갔죠.
계단식 상승이 나오는 주가 흐름 속에서 언제나 고점에서 차익 실현, 저점에서의 매수 타점과 함께 단순히 오만 원에서 십육만 원, 세 배라는 수익을 본 게 아니고 보유 비중을 끝없이 늘리고 차익 실현하면서 물량 증가로 세 배 아니죠. 다섯 배, 여섯 배라는 정말 큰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제라도 내가 보유한 종목, 불안감에 감정적인 투자가 아니고 수급에 의한 안정적인 프로그램 매수 매도 타점과 함께 같이 잡으실 분들 위에 번호로 추가로 유에스비라고 문자 주시면은 김 과장님 문자 확인 후 자료 전달과 함께 세팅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휴림로봇 투자 위험이 풀렸다 끝이 아니죠. 이제부터 외인들 다시 한번 매집과 함께 주가 상승, 공매도들 파산과 함께 나올 이 자리에서 우리 시청자분들 본전 심리에 매도가 아닌, 그리고 다시 고점에서의 추격 매수 이제 그만하시고 김 과장과 함께 전략적인 대응으로 휴림로봇 마지막 그 자리에서 매도 타점과 함께 정말 큰 수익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제 여기서 마무리할 텐데 영상 정보 오늘 마음에 들었다 하시는 분들은 김 과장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